여러분 잘 계시죠? 우리 동네 도서관 앞에 있는 이거 옥잠화 듯 해요. 꽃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는데 이렇게 무성한데 얘들은 뭐 이 앞에 꽃대가 없네요. 쟤만 뭐 몇 개 폈어요. 보라색. 우와, 이렇게 꽃집이 이렇게 있을 때가 예쁘네요. 얘는 좀 졌네요. 졌어요. 군락으로 피니까 예쁘네요. 얘가 2m, 3m 앞에 이쪽까지 하면 뭐 몇 미터 되네요. 3m, 3m 또 5m 정도 됩니다. 꽃대는 없고 그냥 어린 순 이쪽엔 번진 거고 이쪽에가 더 크네요. 와, 무성하기만 해요. 꽃이 없어요. 옥잠화 군락으로 피니까 예쁘네요. 한번 키워보세요. 마당 정원 있으신 분 추천합니다. 바이.